예전 변씨 성을 가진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는 장사에 소질이 있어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물건을 사고 팔았는데 얼마 안가 재산을 꽤 많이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종잣돈 삼아 의주의 터를 잡고 전문적으로 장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몇 해가 지나자 갑부 소리를 들을 정도로 큰 돈을 벌었습니다. 병가는 성격이 호기로운 데다 호화로운 생활을 좋아했으며 방랑 기질까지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남의 급한 사정을 보면 그냥 못 넘기는 성격까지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장사치 가운데 손해를 보고 장사를 망친 이가 있으면 돈을 내주어 다시 장사할 수 있게 해주는가 하면 불쌍한 사람들에게 살 곳을 마련해주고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도 기어코 도와주어 떠도는 일이 없게 했습니다. 그러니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를 존경하지 않는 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몇 년을 적선하다 보니 그 많은 재산은 점점 줄어들었고 나중에는 남에게 돈을 빌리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물은 차고 빌 때가 있으며 달도 둥글고 기울 때가 있는 법이지. 재물이야 모이고 흩어짐이 일정하지 않으니 올 때가 되면 오고 갈 때가 되면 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어찌 목이 맨다고 음식을 끊듯이 이전 일을 그만두랴.
그는 이렇게 다짐하고 평안도 가명과 여러 고을을 돌아다니며 은 오만 냥을 빌렸습니다. 이 돈을 가지고 다시 의주로 가서 집 한 채를 구해 그곳에서 좌판을 벌이고 물건을 팔았습니다. 썩어도 준치라고. 아무리 망했다 하더라도 수완이 좋았던 그는 여기서도 상당한 이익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이자를 불리고 돈을 모은 끝에 어느덧 수만 냥을 손에 쥐게 되었죠. 한편 이웃의 그와 전부터 가까운 사이였던 강남의 상인 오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오가는 원래 남경에서 큰 부를 이룬 대상이었으나 남에게 사기를 당해 재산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빚이 쌓여만 가자는 수 없이 소유한 집과 하인들을 다 처분하고 의주로 흘러들어서 남에게 빌어먹는 신세였죠. 그런 오가의 아내와 자식들이 울며불며 병가에게 도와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병가는 오가가 불쌍하여 오천 냥을 마련하여 빌려주었는데 차용증서도 받지 않았으니 거저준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기한이 없으니 훗날 재산이 늘어 갚을 수 있으면 갚게. 그리고 갚지 않아도 내 자네에게 독촉하지 않겠네.
이때부터 병가의 명성이 전국에 퍼졌고 그를 만나서 도움을 받으려는 이들로 그의 집 앞은 항상 문전성시를 이루었죠. 하루는 그가 거리를 지나가다가 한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여리여리한 자태에 꽃 같은 미소를 머금은 여인이었는데 병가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그 여인의 뒤를 밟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걷다가 한 집에 들어갔는데 집은 대문과 마당이 아주 넓고 건물은 커다랬습니다. 병가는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저 집이 뭐하는 곳인지 물었습니다.
저 건물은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기방의 여자들이 사는 숙소요.
그러면 그 기방이 혹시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시오?
알고는 있지만 그곳에 가는 것은 내 추천하지 않소. 거기에 드나드는 이들은 높은 양반들이고 일개 평민이 가기에는 돈이 꽤 많이 드니 말이오. 그리고 돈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아마 평민은 받지 않을 거요.
병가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해야 여인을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가지 꾀를 냈죠. 며칠 뒤 병가는 화려하게 차려입고 그 집을 찾아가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뒤 시중드는 아이가 빗장을 열고 나와 병가를 인도하여 들어갔죠. 대문과 중문 사이 가림담 밑에 이르렀을 즈음 한 노파가 나와 그를 맞이했습니다. 백발의 구부정한 모습인 걸로 보아 이곳의 주인인 것 같았죠. 병가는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집에 비어있는 독채가 있다고 들었소. 세를 내어 거처하고 싶은데 가능하겠소?
좁고 누추하여 당신 같은 분이 묵기에는 턱없을까 염려스럽습니다.
괜찮소. 내 잠자리는 그리 가리지 않는 편이니 말이오.
노파는 그를 손님 접대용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옷차림새를 대충 훑어보더니 갑자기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제게 아리따운 딸아이가 있는데 손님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말을 마치자마자 딸을 데려오더니 인사를 올리라고 했습니다. 맑은 눈동자에 하얀 치아하며 행동거지는 또 왜 그리 곱고 아리따운지. 병가는 순간 흠칫하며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목례를 했습니다. 며칠 전에 봤던 바로 그 여자였죠. 노파는 자리를 비켜주었고 둘은 즐겁게 대화를 나누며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노파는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와서는 병가에게 말했습니다. 곧 종이 울릴 테니 통행금지에 걸리지 않도록 속히 돌아가세요. 그러자 병가는 사정하며 말했습니다.
지금 출발한다 하더라도 길이 멀어 통행금지에 걸릴 것이오. 그러니 부탁하건대 내 누울 자리 하나 내어줄 수 있겠소?
여인 역시 옆에서 거들었죠.
좁고 누추하다 탓하지만 않으신다면 하루 묵는 거야 무슨 문제겠어요.
병가가 애원하는 눈길을 보내자 노파는 마지못해 허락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시지요. 두 사람은 나가고 병가는 이불을 피고 누웠습니다. 꿈에도 그리던 여인과 재회한 것 때문이었을까. 마음이 두둥실 떠올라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죠.
이런저런 생각에 이불 속에서 뒤척이고 있을 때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여인이 불쑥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놀란 병가를 보며 웃더니 살며시 이불 속으로 들어왔죠. 그렇게 두 사람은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이후로 병가는 그녀의 집에 붙어 살았습니다. 날마다 거나하게 차린 술상을 받아 먹으면서 그녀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그렇게 지낼수록 전대의 속은 점점 비어만 갔습니다. 그리고 그리할수록 병가에 대한 여인의 애정은 점점 식어만 갔죠. 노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돈이 다 떨어진 병가가 자신의 딸과 함께 있는 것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을 불러 말했습니다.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절이 하나 있는데 그곳에서 기도를 올리면 아들을 낳을 수 있다고 하더구나. 그러니 두 사람은 가까운 시일 내에 그곳으로 가서 기도를 올리게나. 며칠 후 두 사람은 아들을 낳게 해준다는 절로 향했습니다. 집을 빠져나와 막 성문에 도착했을 때 여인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동편으로 돌면 작은 마을이 나오는데 그곳에 이모님이 살고 계세요. 잠시 찾아뵙고 올까 하는데 서방님은 어떠신지요?
가는 길에 인사차 들리는 것도 좋지. 그렇게 합시다.
병가는 그녀와 같이 마을로 향했고 안쪽 제일 첫 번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들어서자 한 여인이 버선발로 맞이했습니다.
아이고, 아침에 까치가 그리 울더니 반가운 손님이 왔구만 그래.
여인은 병가의 손을 잡아 끌어 이모에게 소개했습니다. 이모는 병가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어쩜 이리 귀티가 나게 생겼을까? 그런데 변서방, 조카와 밀린 얘기가 산더미 같으니 오늘 하루만 집에서 묵고 가는 게 어떻겠어?
저도 그러고 싶지만 장모님이 절에 갔다 오라고 하셔서.
언니한테는 내가 잘 말해줄 테니 걱정하지 마시구려.
이모는 병가를 보자마자 하룻밤 묵고 가라 말했습니다. 그는 탐탁치 않았지만 애써 외면할 수도 없었기에 하룻밤 자고 아침 일찍 절로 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 짐을 놔두자 이모가 상을 차려내왔습니다.
혼자 사는 처지라 차린 것은 별로 없지만 정성을 봐서라도 어서 드시오.
두 사람이 막 수저를 뜬 순간 한 사내가 달려와서는 급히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아씨, 지금 마님께서 큰일이 났습니다. 이대로는 하룻밤을 넘기기 힘들 수도 있으니 빨리 돌아가 보셔야겠습니다.
그는 여인의 집에서 일하는 하인으로 주인 마님이 위중하다는 소식을 전하러 달려온 것이었죠. 그리고 그는 여인을 데리고 한달음에 집으로 향했습니다. 병가도 그들과 같이 가려고 했으나 이모님이 손을 내저으며 말리는 바람에 따라가지 못했죠.
언니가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저 애가 무슨 정신이 있겠는가? 우리라도 여기서 힘을 모아 장례일을 도와야 하지 않겠는가? 그러니 기별이 올 때까지 여기서 대기하게나.
별수 없이 병가는 그곳에 머물며 장례와 제사에 쓸 비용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그러나 날이 저물어 가는데 아무런 기별도 없었죠.
왜 아무런 연락이 없지? 애가 다 죽겠네. 그러지 말고 신랑. 우리 신랑이 무슨 일인지 가서 한번 살펴보. 나도 곧 뒤따라갈 테니.
병가는 이모의 말에 그녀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여 여인과 그녀의 어머니를 찾았죠. 하지만 대문은 자물쇠로 굳게 닫혀 있었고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깜짝 놀란 병가는 이웃 사람에게 찾아가 물었습니다.
아, 이 집에 세 들고 살고 있던 모녀 말씀하시는구나. 그 사람들은 뭐가 그리 급한지 부랴부랴 짐을 싸들고 막 떠났소.
어디로 떠난다는 말은 했소?
말도 없이 몰래 도망치듯 떠났는데 행선지를 알려줬겠소?
병가는 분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당장 이모 집으로 달려가 문을 두드렸죠. 그러자 웬 사내 한 명이 느린 걸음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아무개 이모님의 집이 맞을 텐데 넌 누구냐?
여기는 최상서 나리댁입니다. 아침에 한 여인이 돈을 주고서 잠시 빌려 쓴다고 해서 빌려줬었는데 그 여인과 관계된 분인 것 같군요. 한데 어쩌나 그 여인은 아까 저녁이 되기도 전에 떠났는데.
당혹감에 휩싸인 병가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예전 머물던 숙소로 되돌아왔고 화를 삭이지 못해 밥도 넘기지 못했죠. 그렇게 곡기 끊기를 며칠 다시 그녀의 종적을 찾아보려 했지만 그야말로 바람을 잡는 격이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된통 사기를 당했다는 걸 알아차린 병가는 남은 돈을 모두 털어 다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일 년 만에 본전을 되찾았죠. 병가는 이제 다 때려치우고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며 여장을 꾸려 귀향길에 올랐습니다. 길을 떠나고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그는 향화암이라는 암자에 들러 하룻밤 신세지기로 했죠. 그곳에 한 선비가 먼저 와 있었는데 외모가 깔끔하고 풍채도 훤칠했으나 다 해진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좌정한 채로 감정을 누르지 못하는지 슬피 울기까지 했죠. 병가는 선비에게 무슨 사연이 있어서 그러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강남 출신인데 부친께서는 도성의 관리로 일했으나 삼 년 전에 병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친의 유고를 수습하여 이곳 암자에 모셨지요. 그리고 다시 유고를 고향으로 가져가 모시려고 하는데 너무 가난하여 그곳까지 갈 노잣돈이 없지 뭡니까? 그러니 어찌 눈물이 나지 않겠습니까?
이 사연을 들은 병가는 백냥을 선뜻 내주었습니다. 선비는 연신 감사하다고 절을 올리며 그의 이름을 물어보았는데 병가는 손사래를 치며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선비는 병가에게 인사를 올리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인사를 받은 병가 역시 단단히 채비를 하고 다시 고향길에 올랐죠. 산길을 걸어 조그마한 마을에 도착한 그는 그곳에 있는 주막에서 하룻밤 묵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야밤에 느닷없이 도적들이 나타나 칼을 빼들고 주막 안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했습니다.
돈은 빼앗겨도 다시 벌면 되는 것이다. 한데 사람 목숨은 어디 그게 되나? 그러니 가진 것이 있으면 몽땅 내놓는 게 좋을 것이다. 돈으로 목숨을 산다 생각하면 편하지.
사람들은 저마다 살려달라며 아우성을 치며 가진 것들을 내놓았습니다. 병가 역시 예외는 아니었죠. 그 일로 인해 병가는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노잣돈이 없어 고향으로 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예전에 있던 의주로 되돌아가지도 못하는 처지가 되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의주에 있던 장사치들에게 서신을 보냈습니다. 의주 일대의 부자들과 대상들은 모두 병가와 친했던 사이였는데 그의 다급한 서신을 보고는 저마다 돈을 각출하여 삼만 양이나 되는 거금을 보냈습니다. 그리하여 그것을 노잣돈 삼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고향집에 도착하자마자 장사는 접고 평생을 농사 지으며 편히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돈 때문에 마음 편할 날이 없었던 과거에서 해방되고자 한 것이죠. 그래서 남은 돈으로 땅을 산 다음 농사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가 평안 감영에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사실 예전에 병가가 평안도 감영에서 은 오만 냥을 빌렸었는데 이걸 갚지 못해 사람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병가가 가진 돈이 없는 빈털터리라는 것을 알고는 그를 잡아다가 평안도 감영에 있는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고생고생해서 돌아온 고향인데 어찌 이렇게 쉽게 다시 평안도로 돌아오게 된 것이냐.
어느새 병가는 옥에 갇혀 신세 한탄을 하며 멍하니 밖만 바라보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좀이 쑤셔 견딜 수 없었기에 이곳에서 빠져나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옥중에서 감사에게 글을 올렸죠.
옥에 갇힌 소인, 용서받을 길 없는 처지로 죽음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이는 공과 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바라건대 이만 양만 더 빌려주십시오. 삼 년 기한으로 하여 무조건 사만 양을 다 갚겠습니다. 하늘 아래 어찌 추워라도 속이겠습니까?
감사는 이 편지를 받고 곰곰이 따져보았습니다. 이 상황이야말로 뿔 없는 양이라도 내놔야 하고 거북이 등짝이라도 갈라내야 하는 격이었습니다. 게다가 병가가 돈을 부리는데 일가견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감사는 그를 특별히 풀어주고 이만 양을 내주도록 했습니다. 병가는 이 돈으로 인삼을 모조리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의주로 돌아가 예전 거처에 자리를 잡았는데 예전에 돈을 대주었던 상인 오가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는 병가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예전에 어른이 아니었다면 저에게 오늘이 있었겠습니까?
그는 병가를 자기 점포로 데리고 가서 술을 따라주며 그동안의 회포를 풀었습니다.
저는 어른께서 돌봐주신 덕으로 다시 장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때가 되니 바람도 분다고 큰 이들을 보아 지금 생활은 예전만큼 풍족해졌지요. 한데 지금 어른을 뵈니 수척하시고 기운도 전혀 없어 보이십니다. 예전 모습과 너무 다른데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병가는 대강이나마 망하게 된 정황을 이야기해주고 관에서 은을 빌려 인삼을 무역해왔으니 이것으로 한 몫을 보려 한다는 사정까지 알려주었습니다. 오가는 병가의 지난날에 대해서는 몹시 안타까워하면서도 인삼을 무역하겠다는 소리에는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인삼은 중국과 인접한 이곳에서 날개 돋칠 정도로 비싸게 거래되지요. 특히 남경 사람들이 매번 다투어 사다 보니 다른 곳보다 가격이 배나 더 나갑니다. 사내 대장부가 일을 이루면 하늘로 오르고 실패하면 땅속으로 들어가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마침 제가 아는 거래처들이 많으니 저와 함께 인삼 장사를 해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병가는 그의 말에 든든한 아군을 얻은 듯하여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그게 좋겠네. 모두 자네 하자는 대로 따를 테니 나와 함께 하세나.
이에 오가는 병가를 데리고 한 약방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 주인에게 귀한 인삼을 팔려고 하니 아는 거래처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인삼을 가져왔다는 소리에 잔뜩 흥분하여 방 하나를 깨끗이 치우고 이들의 거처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거래했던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렸죠. 얼마 후 막 부임한 현령이 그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와 인삼을 사겠다 말하며 인삼 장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병가가 나와 인삼 가격을 흥정하려는 찰나 현령이 갑자기 병가를 끌어안고 기뻐하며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르신 저 기억하십니까?
왜 그때 향화암에서 같이 하룻밤 묵었던 사내 말입니다. 그 사내가 바로 접니다. 저.
아, 아니, 자네가 어떻게 여기에?
몇 해 전 과거에 급제하여 현재 강서 현령을 지내고 있습니다. 엊그제 품질 좋은 인삼이 다량으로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왔지요. 한데 그 인삼 장수가 제 은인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사실 지난날 어르신의 도움으로 선친의 유고를 고향에 모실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감격은 가슴 깊이 새기고 있었고 언젠가 결초보은하리라 자나 깨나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지요. 다만 소식을 전할 길이 없어서 연락을 취할 수 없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뵙다니요. 진정 하늘이 굽어 살피셨나 봅니다.
이에 병가도 반가워하며 지금까지의 자초지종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는 대뜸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자에 들으니 안남국 왕자가 칠 년간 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날마다 인삼 수십 근을 복용하여 그 덕으로 버티고 있다는데 지금은 더 이상 인삼을 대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네요. 그래서 제가 인삼을 사서 그곳에 가 팔려고 했었는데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될 듯합니다. 그 기회를 제 은인이신 어르신께 양보하지요. 그러니 그곳까지 저와 함께 가시겠습니까?
병가는 오가와 이 일을 의논했는데 오가 역시 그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세 사람이 동행하여 배를 타고 안남 땅에 도착, 육로를 이용해 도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남국은 현재의 필리핀으로 기후가 아주 따뜻하여 아무 때나 파종하여 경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월인데도 처음 심는 작물이 있는가 하면 막 익어가는 곡식도 있고 수확하는 곡류도 있었습니다. 뽕나무는 사시사철 자랐기에 아무 때나 잎을 따다가 누에를 쳤죠. 그 시절 이것들을 본 병가는 너무도 신기하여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병가는 안남국 도성으로 들어가 인삼을 싣고 와서 팔려고 한다는 말을 퍼뜨렸습니다. 그랬더니 왕자의 병으로 애를 태우던 국왕이 반색하며 곧장 비싼 값을 지불하고 모조리 사들였습니다. 병가는 그 일로 단번에 십만 냥을 벌었습니다. 그는 이 돈으로 그곳 특산인 비단과 보석 등 진귀한 제품으로 맞바꿔 배에 가득 싣고 의주로 되돌아왔습니다. 현령은 돌아온 병가 일행을 환영하고 접대하느라 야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전 빌려간 백냥을 내어 병가의 만수무강을 빌었습니다. 하지만 병가는 이를 받지 않았죠.
그때 한번 힘써준 의리를 가지고 무슨 보상을 바라겠는가? 그리고 이미 그 은혜는 갚고도 남았네. 자네 때문에 내 단번에 십만 냥이나 벌었지 않은가?
며칠 후 둘은 눈물을 뿌리며 헤어졌습니다. 현령과 헤어지고 오가의 점포로 돌아온 둘은 또 다시 축배의 잔을 들었습니다.
오가는 불쾌하게 취하자 기분이 좋았는지 예전에 빌린 오천 냥에 오천 냥을 더해 은만 냥으로 은혜에 보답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병가는 이 역시 받지 않았죠.
자네와 함께 한 덕분에 현령을 만나 먼 안남국 구경도 할 수 있었다네. 그러니 자네는 은혜를 다 갚은 셈일세.
다음 날 그는 시장에 나가 가지고 온 비단과 보석 등을 팔았습니다. 이국적인 화려한 비단과 보석에 수많은 상인들이 앞다투어 사갔고 다 팔고 나니 적어도 수십만 냥의 이익을 보았습니다. 입이 떡하고 벌어진 병가는 그 돈을 가지고 관아로 가서 빌린 은 사만 냥을 갚고 또 오육만 냥으로 저번에 도와준 의주상인과 주변 부자들에게 진 빚에다 이자까지 얹어서 다 갚았습니다. 그래도 남은 돈이 대략 이십만 냥이나 되었죠. 병가는 지긋지긋했던 장사를 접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의주에 있는 집을 팔아 그 돈을 노잣돈 삼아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큰 기와집을 하나 산 뒤에 중매쟁이가 소개시켜준 참한 여인을 만나 결혼하였습니다. 물론 외모는 예전에 자신을 배신했던 여인보다 못하지만 착한 마음씨에 홀딱 반해버린 것이었죠. 그 후 병가는 슬하의 아들, 딸을 두고 부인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